안녕하세요. 주식을 읽어주는 남자 진프로입니다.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 반갑고요. 우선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은 일월 육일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오후 네 시 오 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삼성전자의 주가가 오늘까지 삼거래일 연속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은 천오백 원 상승한 오만 오천구백 원의 장이 마감이 됐고요. 이 점 칠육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는데, 오늘은 삼성전자의 주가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또 대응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새롭게 들어와 있는 소식들 같이 전달해드리면서 가도록 할 거고요. 그 전에 오늘 거래 마감된 국내 증시 현황 간단하게 살펴본 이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 삼성전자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보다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오늘 거래 마감된 국내 증시 현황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국내 증시가 일제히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가 일 점 구일 퍼센트, 코스닥이 일 점 칠삼 퍼센트 상승 마감을 하면서 오늘까지 삼거래일 연속 상승 마감을 했는데, 국내 증시가 이렇게 삼거래일 연속 상승 마감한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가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지난 일월 삼일이죠. 토요일 새벽에 거래 마감됐었던 뉴욕 증시도 일제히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다우존스 지수가 영 점 팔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이육 퍼센트, 나스닥이 일 점 칠칠 퍼센트 상승 마감을 하면서 뉴욕 삼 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을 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일 점 팔삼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원달러 환율이 이 원 하락한 천사백육십칠 점 칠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렇게 강달러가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고 또 뉴욕 증시 또 국내 증시가 삼거래일 연속 상승을 하고 있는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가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아시아 증시는 약세를 나타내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도 같이 말씀을 드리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오늘 거래 마감된 삼성전자 매매 동향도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난 한 달 동안은 기관계, 금융투자, 보험, 투신, 기타 금융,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 내외국인은 매수우위를 보였고요. 이와는 반대로 개인 투자자, 외국인, 은행의 매도세가 지난 한 달 동안 나타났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 그동안에 매도우위를 보였던 외국인과 은행 역시 매수우위를 보였고요. 그리고 기관계, 보험, 투신, 기타 금융, 그리고 은행, 아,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오늘 상승 마감을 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특히 기타 법인 같은 경우에 지난 한 달 동안 단 하루도 제외하지 않고 계속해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부분을 좀 유의 있게 보셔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우리 구독자님들 기타 법인이라고 얘기를 하면 잘 아시는 것처럼 어, 금융투자기관이나 또 투자신탁을 제외하고 법인으로 등록되어 있는 회사를 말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증권사나 자산운용사를 경유하지 않고 법인의 명의로 직접 거래를 하는 경우에 기타 법인에 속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사주 매입이라든가 또 삼성전자 같은 경우 저가 매수세가 계속해서 이제 관계기관에서 들어오고 있다. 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 저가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되면서 삼거래 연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거래 마감된 삼성전자의 수급 상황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죠. 대량 체결 역시 플러스고 거래 강도 역시 플러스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 삼성전자의 주가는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상승 쪽에 방점을 찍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동안에 삼성전자의 주가가 연일 조정을 받아오면서 우리 삼성전자 주식을 보유하신 주주님께서 마음고생을 많이 하고 계셨을 거라고 보이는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삼성전자는 지금 매도할 시점 아니다. 매도 시점이 되면 제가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갈 거니까 지금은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시고, 오히려 자금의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추가 매수해 가시면서 평단가를 낮춰가시고 물량을 늘려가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절대로 한 번에 크게 매수하시지는 마시고요. 꼭 분할 매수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면서 가도록 할 거고요. 뉴욕 증시를 비롯한 국내 증시가 상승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도 같이 살펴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우리 구독자님들 주식하시면서 수익 보시라고 제가 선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주식을 하시면서 꼭 아셔야 할 주식 필수 매매 기법을 제가 엑기스만 뽑아서 알기 쉽게 전자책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하루에 십오 분씩 십오 일만 투자를 해주세요. 그러시면 매일매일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주식 고수가 되실 수 있는 필수 매매 기법이 담긴 전자책을 제가 무료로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투자로 큰 수익을 보시고 또 부자가 되려면 우리 구독자님들도 직접 공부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스스로 공부를 하실 수 있도록 투자 매매 기법이 담긴 내용을 제가 엑기스만 정리를 해서 십오 일 만에 단기 속성 완성하실 수 있도록 정리된 전자책을 우리 구독자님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하루에 단 삼십 분씩입니다. 단 삼십 분씩 십오 일 투자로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주식 필수 매매 기법이 담긴 전자책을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 번으로 전자책이라고만 보내주십시오. 그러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한 분 한 분 다 챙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어지는 영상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에스앤피 오백이 작년에 이어서 올해에도 질주할 수 있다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있고요. 선두에는 중소형주가 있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일월 오일자 오전 기사로 나와 있는 내용인데, 기사를 보시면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올해 십삼 퍼센트 이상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이 월가에서 나왔다라는 내용이고요. 다만 지난해와는 달리 올해에는 대형 기술주 대신에 중소형주가 미국 증시를 이끌 가능성이 높다라는 예상이 많다라는 내용이에요. 미국의 중소형주 valuation이 낮은 신흥국 주식 등의 분산 투자라는 조언이 나온다라는 내용이고요. 이어지는 기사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나스닥 삼십삼 퍼센트 올랐는데 국내 증시는 이백오십사조 원 증발했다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지난 십이월 이십구일자 기사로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그만큼 글로벌 증시가 상당히 상승세를 나타냈는데 국내 증시가 약세를 나타냈다라는 내용이죠. 올해는 좀 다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올해 삼 거래일 연속 상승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는데, 기사를 보시면 코스피 국내 증시가 초특가 세일 중이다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있죠. 새해 놀라운 전망 나왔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있는데, 기사 내용을 좀 더 보시게 되면 올해 코스피 지수가 이천육백 선을 넘어갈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펀드 매니저 백칠 명 조사를 했는데 구십 퍼센트가 상승할 거다라는 전망을 내놨다라는 얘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올해 국내 증시는 작년과 다르게 상승 쪽에 방점을 찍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지는 기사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제가 삼성전자 영상을 계속해서 올려오면서 우리 삼성전자 주식을 보유하신 주주님들이라면 반드시 또 꼭 알고 넘어가셔야 될 내용들이 있는데, 그 중에는 제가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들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 번으로요. 저한테 삼성이라고만 보내주십시오. 그러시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웠던 내용들, 또 그동안에 매일매일 업데이트했던 자료들 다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건데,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으로 삼성전자 주식을 보유하시면서 수익 보시고 또 대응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자료다, 이렇게 좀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이거 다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꼭 신청해서 받아가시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텔레그램 방을 개설한 게 있습니다. 그동안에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셨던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저 진프로와 주식 정보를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는 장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있으시죠? 다 똑같은 번호입니다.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 번으로요. 저한테 행운의 숫자 칠 두 개에서 칠십칠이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무료 입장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는 제 모든 구독자님들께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공시라든가 뉴스 정보들을 남들보다 한 발 빠르고 또 정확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면서 가도록 할 거고요. 이와는 별도로 단기 급등주 그리고 스윙주까지도 실시간으로 같이 공유해드리면서 나갈 겁니다. 그래서 수익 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한 가지 양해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을 다 같이 모시고 하기는 좀 어렵고요.
이렇게 칠십칠 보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천 분만 먼저 모시고 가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관리해 드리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니까 자꾸 유료인 줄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무료로 진행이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렸죠. 아, 제가 텔레그램방 무료 입장 초대 링크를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진짜로 무료로 진행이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안 믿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짜 무료로 진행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삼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같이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중복해서 보내주셔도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삼성이라고 보내주시던 또 칠십칠이라고 보내주시던 또 전자책이라고 보내주시던 한 분 한 분 챙겨서 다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라는 말씀드릴 건데, 이왕이면 보내주실 때 그냥 보내주시지 마시고요. 상한가에 기를 넣어서 보내주십시오 라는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들 한 분 한 분의 기가 모이고 쌓이면 진짜 삼성전자의 주가가 쭉쭉 올라갈 수 있다. 떠서 올라갈 수 있다라는 말씀드리고요. 화면 우측 상단에 보시면 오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되는 게 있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셨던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댓글 남겨놔 주신 걸 보면 그동안에 주식하시면서 수익 못 보시고 손실 보신 분들이 많이 계셨고요. 또 의외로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소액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제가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될 거고요. 선착순 제가 백 분만 먼저 모시고 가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관리해 드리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드릴 건데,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 번 똑같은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참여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과 같이, 아, 제가 아, 지금 이제 프로젝트 같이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급등주 포착 매매라고 됐는데, 어, 매일매일 장 시작 전에 제가 어, 매일매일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을 종, 그러니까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거 단타라고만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똑같은 번호죠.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 번으로 보내주시면 역시 챙겨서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라는 말씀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매집 종목이 있습니다. 아, 나는 매일매일 종목을 사고 파는 게 어렵다. 또 내 성향도 아니다. 일 년에 한 종목이나 두 종목으로 정말 큰 수익을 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매집 종목 신청해서 받아가시면 되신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어, 이 종목이 역대급 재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중장기 측면에서는 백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엄청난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현재 시총이 천억대에 불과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잡주 아니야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가 않은 게 영업이익이 시총에 버금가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통 물량이 이제 지금 현재 대주주 물량을 빼고 나면 팔백만 주가 채 안 되는 종목인데, 이런 종목은 상승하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이제 연평균 백 퍼센트 가까이 성장하는 종목이고, 어, 사실 독점적인 특허를 확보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미정부에서도 지원하는 사업이다 보니까 글로벌 몇몇 기업이 이 기업에 대해 욕심을 부리고 엠앤에이를 진행하려고 할 정도의 엄청난 기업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엄청난 재료를 갖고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재료가 노출됐을 때 단기간에 최소 열 배 이상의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거 역시 같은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 번으로요. 대시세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챙겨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화번호를 보내주십시오 라고 말씀드리는데, 예, 전화번호를 보내시기가 좀 껄끄러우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휴대폰 영상 화면 하단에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터치를 해주시면 이렇게 무료정보 소통방이 파란색 링크로 나타날 겁니다. 이 파란색 링크를 터치를 해주시면 문의라고 나올 거고요. 이 문의란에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수익 보시라고 화이팅이라고 보내주시던, 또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전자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종목에 대한 대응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명, 그리고 소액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참여, 그리고 텔레그램방 들어오실 분들은 칠십칠, 그리고 매일매일 장시작 전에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은 단타라고 보내주시거나 또 대시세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은 대시세라고 보내주시면 되시는데, 이 모든 것들은 다 중복해서 보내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모든 분들 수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어지는 영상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삼성전자의 주가가 강세를 보이는 이유이기도 하죠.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리는 씨이에스 이공이오에 삼성전자가 비전 에이아이를 공개했다라는 내용의 소식이고요. 이 기사 내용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삼성전자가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전자전시회 씨이에스 이공이오에서 삼성 퍼스트룩 이공이오를 열고 삼성 비전 에이아이를 공개하면서 에이아이 스크린의 미래를 제시했다라는 내용의 기사고요. 비전 에이아이는 기존 티비의 역할을 확대해서 사용자의 니즈와 취향, 의도까지 미리 파악해서 스스로 스마트한 개인화 경험을 제공한다라는 내용입니다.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서 사용자에게 맞춤형 스크린 경험을 선사한다라는 내용이죠. 상당한 기술력의 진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어지는 기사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그동안에 삼성전자의 주가가 약세를 나타냈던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하죠. 삼성전자가 사 분기 어닝 쇼크다, 메모리 가격 하락 지속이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있는데, 에스케이증권 같은 경우는 목표 주가를 칠만 칠천으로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아, 그만큼 이제 어닝 쇼크가 일어나면서 사실 저점이 견고해지고 있다라는 반론도 제기가 될 수가 있고요. 아, 지금 이제 사 분기 영업이익은 칠조 삼천억 원으로 해서 전분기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어, 결국은 바닥을 찍고 상승할 수 있는 기틀을 만들어가고 있다, 바닥을 다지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기사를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같은 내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하나증권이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를 내렸다라는 내용이고요. 반도체 가격 낙폭이 예상보다 크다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일월 육일자 기사로 나와 있는 내용인데, 기사 내용을 좀 더 살펴보시면 하나증권은 육 일 삼성전자에 대해서 디램과 낸드 가격의 하락폭이 예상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목표 주가를 구만 오천 원에서 팔만 사천 원으로 낮췄다라는 내용이고요. 기사 내용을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하고 일반 디램의 경우 보수적인 공급 정책을 유지하고 있어서 생산 증가폭이 제한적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과거 사이클과 달리 가격 하락이 이 분기 만에 마무리될 가능성이 상존해서 주가 선반영을 고려한다면 올해 일 분기 중 비중 확대 기회가 올 것으로 판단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디램 가격의 하락은 이미 주가에 선반영돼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비중 확대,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어지는 기사를 좀 더 살펴보시면 브로드컴의 에이에스씨아이 수요가 기대되는 상황에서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 캐파 경, 캐파가 경쟁사 대비 운영 여력을 확보한 만큼 에이치비엠 매출의 상향 가능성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 순자산 비율 피비알은 영 점 구 내외로 여전히 저평가 구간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오히려 평단가를 낮춰가시면서 추가 매수의 기회로 삼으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어지는 기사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같은 내용이죠. 오만전자 갇힌 삼성전자 목표 주가 줄줄이 하향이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있는데, 이러한 기사가 계속해서 연이어 나오면서, 어, 겁을 먹은 나머지 매도하시는 분들이 나올 수가 있었죠. 예, 주가가 연일 조정을 받고 있는데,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지금은 매도 시점이 아니라 오히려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마다 추가 매수해 가시면서 물량을 늘려 가시고 평단가를 낮춰 가시게 되면 나중에 정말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매도 시점이 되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어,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갈 거니까 아, 지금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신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드리고요. 골이 깊은 만큼 산도 높다라는 증시 격언이 있죠. 이어지는 기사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삼성전자가 사 분기의 실적 부진 속에서도 장기 성장에 대한 전망을 유지한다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고요. 메모리 가격 하락, 수요 부진에도 불구하고 에이아이 기술 혁신으로 미래 경쟁력을 강화해 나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삼성전자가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에 예상을 밑도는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이 되는 반면에 장기 성장에 대한 전망은 밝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기사를 보시게 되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삼성전자의 전망은 여전히 밝다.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오 년 삼성전자의 실적 개선을 전망하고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메모리 제품 믹스 개선 지속, 에이치비엠 전방시장 및 고객사 확대, 스마트폰 폼 팩터 확대가 예상이 되고 현재 피비알 영 점 구삼 배 수준의 낮은 valuation이 투자 매력도를 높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삼성전자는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인 기술 혁신과 제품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통해서 경쟁력을 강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특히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폰과 메모리 제품의 고도화는 향후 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한다라는 내용입니다. 디에스투자증권의 이수림 애널리스트는 중국 정부의 이천이십오 년 적극적인 부양책 실시와 내수 촉진을 통한 수요 반등에 대한 기대감도 무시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지금은 매도 시점 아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전달해 드리고요. 어, 매도 시점이 되면 제가 텔레그램 방 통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가겠습니다라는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선물 하나 드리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육 개월 이내에 열 배 이상 폭등할 수 있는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매집 종목이 있어요. 이 매집 종목 제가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면서 가도록 할 거고요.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매집 종목의 특징이 있죠. 우선 첫 번째로 많은 종목이 나오는 건 아니죠. 일 년에 다섯 종목 미만으로 나온다라는 특징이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세력이 오랜 시간 매집을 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최소 일 년에서 이 년 이상 오랜 시간의 매집 기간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주가가 알오의 탄력성이 매우 강하고 또 오랜 시간 상승을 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대시세가 시작이 되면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한테는 매수 기회가 거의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내용의 특징이 있죠. 말씀드린 것처럼 알오율의 탄력성이 매우 강하고 또 빠른 속도로 상승하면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진입할 기회를 좀처럼 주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재료 노출 시에 시세 분출과 동시에 시장 최고의 관심주로 부상한다라는 특징이 있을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재료의 가치에 따라 최소 세 배에서 열 배 이상의 급등이 나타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대시세 종목도 이러한 특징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의 조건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 첫 번째는 말씀드린 것처럼 폭발적인 거래량과 그 거래량이 오랜 시간 동안 유지가 돼야 된다라는 특징이죠. 한마디로 시장에 관심이 지속돼야 된다라는 특징이 있는데, 금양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달에 사천 원대로부터 출발을 해서 일 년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에 최고점 오만 오천사백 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열두 배 넘게 상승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 칠월 달까지 십구만 사천 원까지 추가 상승을 하면서 엄청난 대시세가 일어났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두 번째로는 세력이 최소한 이 년 이상 매집 기간을 갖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오랜 시간 동안에 매집 기간을 갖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유월 달 저가 대비해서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까지 스물아홉 배 이상 상승을 했었고요. 이천십오 년 구월 저가 대비해서는 무려 백이십 배 이상 상승하는 저력을 보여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내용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역대급 재료와 말씀드린 것처럼 재료의 지속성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계속해서 언론을 통해서 또 공시를 통해서 뉴스를 통해서 계속해서 관심을 끌 만한 뉴스가 지속돼야 되고 거래량 역시 폭발적으로 증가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앞으로 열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종목이 과연 어떤 종목이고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가라고 간단하게 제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은 매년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 산업에 독보적인 기술력을 확보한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에코프로처럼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백 배 이상 충분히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시가총액이 현재 천억대에 불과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이거 잡주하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가 않은 게 영업이익이 시총에 버금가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재료가 노출됐을 때 최소 시총이 이조에서 오조 이상이 예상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엄청난 재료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더욱이 대주주 물량을 제외한 유통 물량이 팔백만 주 이하로 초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이렇게 상승하기 전에 먼저 꼭 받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재료 같은 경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동안에 일본이 독식하던 기술을 제치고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췄는데 완전히 새로운 기술력을 확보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독점적인 특허 기술력을 확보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기술력을 탐낸 글로벌 기업들이 엠앤에이를 진행하려고 할 정도의 엄청난 기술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재료가 노출됐을 때 최소한 열 배 이상이 단기간에 급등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분야의 최고 권위자인 우모 교수님이 이 기술 내용을 확인하고 이런 기술이 우리나라에 나온 건 행운이라고 얘기할 정도의 엄청난 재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최소 열 배 이상 상승 종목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엄청난 종목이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무료 종목 신청으로는 어, 보시는 것처럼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랑 똑같은 번호고요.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 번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한 분 한 분 다 챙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 오늘도 빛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